자, 2차 함수와 2차 방정식 관계 내용입니다. 자, 함수와 방정식 사이의 관계는요. 함수 안에 방정식이 있고요. 그리고 뒤에서 배울 부등식도 함수에 들어가 있습니다. 즉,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방정식도 풀 수가 있고요. 부등식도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게 상당히 중요해지게 되는데, 특히나 우리는 2차 함수, 2차 방정식 사이의 관계죠. 자, 아래로 볼록한다라고 할게요. 아래로 볼록해요. 두 점에서 만날 때가 있고요. 아래로 볼록해요. 한 점에서 만날 때가 있고요. 아래로 볼록해요. 안 만날 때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x축하고 만난다라는 개념은 어떤 거냐면은 이러한 겁니다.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는 2차 함수와 x축을 식으로 하면은 y는 0입니다. X축에 있는 숫자들은 다 y가 0인 값이에요. 0,0, 1,0, 2,0, 3,0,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다 y가 0입니다. 자, 얘와 얘와의 교점이에요. 교점. 교점. 얘는 교점이 두 개네요. 얘는 교점이 한 개네요. 얘는 교점이 없네요. 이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교점 구하는 거 수능 볼 때까지 까먹으시면 안 돼요. 교점은 어떻게 구하느냐? 무조건 연립으로 구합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어요. 중학교 2학년 때 연립 1차 방정식하고 1차 함수 사이의 관계를 알아볼 때 썼습니다. 그래서 만나는 점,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해와 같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 함수와 요 x축과의 교점, 얘가 바로 연립을 해주면, 연립한다는 얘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가감법이 있고요. 대입법이 있습니다. 가감법은 더하거나 빼는 방법을 통해서 문자 하나 소거시켜주는 거고, 대입법은 대신 넣어가지고 문자 하나를 소거시켜주는 방법입니다. 자, 대입법을 쓰셔도 좋고요. 가감법을 쓰셔도 좋습니다. y에다가 0을 대입할 거예요. 그러면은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이라는 이러한 식이 나올 것이고, 요 2차 방정식의 해가 바로 요 교점의 x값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차 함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의 x좌표, x값, 걔는 방정식의 실근과 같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교점의 개수는 실근의 개수가 되겠죠. 교점의 개수는 실근의 개수가 됩니다. 만나지 않는 것, 좌표 평면에서 함수를 그릴 때요. 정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에요. 실수 전체이기 때문에 허수는 좌표 평면에 그릴 수가 없습니다. 허수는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배우겠지만 극좌표라고 하는 새로운 좌표에다가 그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x축, y축이 있는 좌표 평면에서는 허수가 없습니다. 허수가 없습니다. 그거까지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요거 정리 한번 해주세요. 봅시다. 자, 밑에 그러면은 이차함수 그래프와 x축의 위치 관계 방금 전에 그렸어요. 아래로 볼록할 때 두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만나지 않는다. 당연히 두 점에서 만나니까 교점은 두 개고요. 한 점에서 만나니까 교점이 한 개고요. 만나지 않으니까 교점 없습니다. 0개입니다. 그러면은 교점이 두 개란 얘기는 근이 두 개, 서로 다른 두 실근, 두 개의 실근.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중근. 이게 서로 같은 두 실근입니다. 서로 같은 두 실근. 그 다음에 만나지 않아. 그럼 실근이 없는 거야. 실근이 없으니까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두 점에서 만난다. 같은 얘기입니다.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를 우리는 접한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그 다음에 만나지 않는다. 그럼 두 점에서 만나니까 해가 두 개잖아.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다. 한 점에서 만나? 그러면 근이 한 개. 2차 방정식 근이 한 개라는 얘기는 중근. 그래서 판별식이 0. 서로 다른 두 허근 판별식이 0보다 작다. 다 똑같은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다 똑같은 얘기를 해주는 거고, 우리는 판별식을 갖다가 근의 개수를 판단했지만은 이제 x축과의 교점의 개수를 판별식으로도 따져보겠다. 이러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이 표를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요거 이해하시고 써먹을 수 있으시면 되는 겁니다. 충분히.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자, 다음 페이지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설명 쭉 되어 있는데, 자, 보기 1번 볼게요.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개수. 교점의 개수는 x축과 만나는 거. x축이 y는 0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y에다 0 넣으면은요, 2차 방정식의 형태가 돼요. 그래서 요거의 x가 몇 개입니까? 하는 거랑 똑같은 얘기다 라고 했었죠. 그래서 판별식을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판별식 b제곱 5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1 곱하기 4 해주면은 얘는 뭐 9가 되는 거니까 양수가 되죠. 따라서 두 개입니다. 판별식이 0보다 크니까 두 개의 교점. 그 다음에 두 번째도 y에다가 0을 넣어주면은 연립을 한 거예요. 교점의 개수를 구하겠다는 거죠. 자, 판별식. 자, 얘는 짝수니까 짝수의 판별식 쓰도록 하죠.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1 곱하기 4. 자, 얘는 판별식이 0이 됐으니까 중근을 갖는다. 그래서 교점이 한 개가 되더라. 그 다음에 얘도 y에다 0 넣고 판별식 씁니다. 그러면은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은 마이너스가 3개니까 마이너스에 3, 8에 24, 마이너스 23. 음수가 나오네요. 음수가 나오니까 허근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x축하고 만나지 않아요. 교점이 없더라. 이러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보기 2번도 같이 보죠. 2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위치 관계가 다음과 같다. 서로 다른 두 점 접한다, 만나지 않는다. 자, 이거는 다 우리 판별식으로 따져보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판별식부터 구할게요. 자, 여기 짝수라서 짝수의 판별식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자, 그러면은 1번은 요 4-k가 양수가 돼야 되고요. 접할 때는 4-k 판별식이 0이 되고요. 만나지 않을 때는 판별식이 음수가 된다라는 얘기였죠. 따라서 k는 4보다 작다. 두 번째 k는 4. 세 번째 k는 4보다 크다. 요렇게 k의 값 또는 범위를 구할 수가 있다 하는 기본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정리 한번 해주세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보시면은요. 자, 개념 익힘 첫 번째. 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k의 그래프는 x축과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나고 2차 함수의 그래프는 x축과 만나지 않도록 상수 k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자, 첫 번째는 얘가 x축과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난다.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렇다는 얘기는 실근이 무조건 존재한다는 얘기죠. 실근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판별식이 0이 되면은 서로 같은 두 개의 실근, 중근을 갖게 된다, 이러한 얘기죠. 그래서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나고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까지 찾아낼 수 있고요. 자, 그럼 요거 판별식 찾아봅니다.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플러스 k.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2차 함수는 x축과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않는다는 얘기는 실근이 없다. 실근이 없다는 얘기는 허근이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요렇게 유추해서 판별식까지 오셔야 됩니다. 자, 그럼 얘도 짝수니까 짝수의 판별식 씁니다. 절반의 제곱 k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ac k제곱. 얘가 0보다 작다. 요러한 얘기죠. 전개해주면은 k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4 마이너스 k제곱이 0보다 작다. k제곱 빼기 k제곱 날라가고 4k는 마이너스 4보다 작다. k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요거 나왔습니다. 자, 만나고 그리고 하면은 공통입니다. 겹쳐지는 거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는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고, 두 번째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 그러면은 공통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여기입니다. 따라서 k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요게 되겠네요. 자, 정리 한번 해 주시면 되겠네요. 밑에 확인 유제, 변형 문제, 발전 문제 과제로 남겨두고요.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개념 익힘 두 번째예요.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첫 번째, 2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에 x좌표가 마이너스 2, 3이 되도록 하는 두 상수 AB의 곱. 자, 이거 저번 시간에 했던 거랑 많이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2차 함수 그래프랑 y, x축은 y는 0이라고 그랬죠? 얘랑 얘랑 교점이라고 그랬어요. 교점은 어떻게 구한다? 연립해서 구하는 겁니다. 항상 연립해서 구하는 겁니다. 그럼 연립하는 방법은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잖아요. 가감법, 대입법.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대입했어요. 그러면은 가감법, 대입법으로 문자 하나 소거하니까 0은 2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이렇게까지 나온 거야. 맞아요? 이거의 x좌표 해가 마이너스 2하고 3이 나왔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1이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6이에요. 두 근의 합 어떻게 구해요? 마이너스 2분의 a 이렇게 구했죠? 마이너스 얘분의 얘. 근과 계수와의 관계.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얘분의 얘, 2분의 b 이렇게 구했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가 되고요. b는 마이너스 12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그러니까 a 곱하기 b는 24 여기까지 되는 거죠. 자, 이거 저번 시간에 배웠던 근과 계수와의 관계, 그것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거고요. 많이 쓰일 겁니다. 1학년 때에는. 자, 두 번째, 2차 함수 그래프와 x축과 두 점에서 만나고, 자, 이젠 어느 정도 해석이 된 것 같아. 2차 함수랑 x축에서 두 점에서 만났어. 만났다는 얘기니까 교점이 두 개가 됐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y는 0, 여기다 0을 넣어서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a는 0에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양수가 된다는 얘기죠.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존재한다는 얘기고, 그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5래요. 그러면은 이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거리가 루트 5야. 거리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야. 맞아요? 그럼 질문, 알파가 커요, 베타가 커요, 여기서? 모르죠. 어떻게 알아요? 알파가 큰지 베타가 큰지 모르지. 그런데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5인데 선생님 그럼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거리의 개념은 항상 절대값입니다. 거리의 개념은 항상 절대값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자, 여기서 4a는 9보다 작다. 따라서 a는 4분의 9보다 작다라는 이 조건 안에서 뭔가를 찾아내야 된다는 얘기고, 자, 여기서 나오는 거는 우리가 저번 시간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3, 3이 되고, 두 근의 곱은 1분의 a에서 a야. 얘가 또 나온 거야. 그런데 우리가 확실하게 알고 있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나온 이 조건입니다. 그래서 얘를 양변에 제곱하도록 하죠. 자, 이거 계속 정리하는 건데 절대값의 제곱은요, 그냥 제곱하고 똑같습니다. 절대값의 제곱은 그냥 제곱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제곱을 해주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5가 된다는 얘기고, 곱셈 공식 변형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 얘가 5가 된다는 얘기고, 요 값들을 이제 대입해주면은 3의 제곱 마이너스 4a, 얘가 5가 됩니다. 그래서 4a는 4가 되고 a는 1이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조건도 맞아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조건에 맞는 거죠. 따라서 상수 a의 값은 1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거 앞에서 곱셈 공식 변형 1단원에서 했었죠? 곱셈 공식 변형, 그 다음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 요거 곱셈 공식 변형 요 부분.
그 다음에 오늘 했던 2차 함수 그래프랑 x축 사이의 두 점, 교점에 대해서, 그 다음에 거리의 개념, 요거 상당히 많은 내용이 들어간 문제지만은 어려운 내용들이 아니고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들로 나온 문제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생각해 볼 만한 내용이고, 이 문제를 학교 시험에서 내도 크나큰 문제는 안 생긴다는 얘기죠. 그러면 지금 이 한 문제로 우리는 4개의 개념을 사용하게 된 겁니다. 그죠? 거기서 이제 조금 더 하나 더 추가하자면은 요거죠. 두 점에서 만난다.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여기까지도 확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정리해 두실 수 있으면 정리 한번 해 두시고요. 정리되셨으면 밑에는 과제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